안녕하세요. 구담입니다. KB부동산은 부동산 관리서비스 우리집 등록 데이터를 분석해 고객이 뽑은 최애단지 순위를 발표했습니다. 우리집 서비스는 현재 거주 중이거나 예정 또는 미래에 살고 싶은 집의 주소, 주거 형태, 계약일, 매매가격, 보증금 등 정보를 등록하면 실거래가 등의 알림을 받을 수 있는 서비스입니다. KB부동산 이용자들이 뽑은 최애 단지는 서울 송파구 가락동 헬리오시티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KB부동산에 따르면 최애 단지 순위는 서울 송파구 가락동에 있는 구천오백십 세대 규모의 헬리오시티를 비롯해 서울 강동구 고덕동 고덕드라시움 사천구백삼십이 가구, 서울 송파구 신천동 파크리오 육천팔백육십사 가구, 서울 강동구 둔촌동 올림픽 파크 포레온 만 이천삼십이 가구, 경기 수원시 팔달구 매교동 매교역 푸르지오 에스케이뷰 삼천육백삼 가구, 서울 송파구 잠실동 잠실엘스 오천육백칠십팔 가구, 서울 송파구 잠실동 리센츠 오천오백육십삼 가구, 서울 강남구 개포동 디에이치 퍼스니어 아이파크 육천칠백이 가구, 서울 마포구 아현동 마포 래미안 푸르지오 삼천팔백팔십오 가구, 인천 부평구 청천동 이편한 세상 부평 그랑힐스 오천오십 가구 순으로 우리집 서비스 등록이 많았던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상위권에 이름을 올린 아파트들은 해당 지역에서 규모가 큰 랜드마크 단지거나 입주 사 년차 이내 신축 아파트가 대부분입니다. 또 최근 무순위 청약을 진행했거나 재건축, 교통호재 등으로 주목받는 단지도 포함되었습니다. 지역을 대표하는 대장단지인 만큼 실제 입주민 수가 많고 케이비 시세와 실거래가, 매물 등록 등 변동사항은 신속히 알고 싶어하는 고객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 어떠셨습니까? 도움이 되셨습니까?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